2편 찍을 건데요. 예, 방송 하나 날라가서.
네,
네, 장애인이만 이제 일단 철불 세트 다칼 하나씩 만들었고요.
자, 제가 꺼내겠습니다. 그 녀석들은. 잠깐만.
아니, 지금 안 쌀 거임.
언제 싸움 그럼? 확 싸우고 싶은데.
근데 가팔이 있죠.
야, 제가 일단 spawner 소환할 테니까.
다칼? 니마! 고기 4개씩 꺼내삼. 하나 넣어주삼.
잠깐만요. 네.
니마? 죽여버린다. 빨리 고기 하나 내온.
아니, 석탄에서 아직 안 꺼냈습니다.
아, 철 왜 안 구워? 금도 구워.
이 정도면 충분한 거 아니었습니까?
아, 그런가? 네, 일단 싸우자.
잠깐만요. 철 05라고 해서 부를 겁니다. 맨 첫 번째에다가 야, 이제 싸우죠. 제가 spawner 소환하겠습니다.
이게
누구 먼저 갈까요?
Creeper, creeper, creeper.
Creeper 뭔지 몰라서 그냥 아무거나 소환할게.
네.
이거!
아, 왜 하필 스켈레톤이야? 아, 얘 개세단 말이야.
완전히 안 아픈데?
엔더맨 개 아파. 엔더맨 한 방에 죽을 수 있음.
아,
얘 개쎄!
고기 먹을래. 스켈레톤 어쨌거나.
얘, 근데 얘 피가 개 많아. 아!
이거 타! 아, 니 도와주사! 안돼, 안돼, 나 죽어!
아, 번식했어!
한 명 죽였습니다.
오, 됐다!
오케이!
우와, 개세다.
일단 고기 한 세트씩 먹을래, 그럼?
아니야, 넌 야생이야. 스폰을만 꺼내기로 했어. 빨리 다음!
잠깐만요.
일단 좀 올라갑시다.
네.
소환!
네, 소환. 두 번째는 누구인지 모르지만, 거미!
아, creeper다! 얘 안 건들, 왜요?
creeper
어? 망했다.
죽였습니다!
살아있음. 아, 개 아파! 우와! 아! 나 뒤진다! 어? 어디 감?
저, 니 뒤에!
니마! 나 한 대 맞았는데 요정도다. 개 아파. 아! 나 뒤진다! 피세칸, 피세칸!
네, 변신할 수 있음.
피세칸, 피세칸! 위험.
이 creeper를 맞습니다. 전 이 creeper 왕을 막겠습니다.
이 개쎄! 아! 피두칸! 피두칸!
저도 살려주삼! 어!
저님은 그리고 뒤지고 말았다.
제템, 제템.
디디디디.
제템, 제템.
이님 뒤짐. 오, 렉 쩔어.
아, 바지, 내 바지.
오, 개쎄네. 이 새끼 한번 개쎄네. 니마!
네?
<laughs> Creeper 한 대 맞았는데 5칸 다음.
잠깐만요. 흙으로 일단 방어막을 막겠습니다.
아, 빨리 다음 거 소환! 소환!
저 죽어서 잠깐만요.
아, 빨리 go go! 소환!
알겠습니다. 뭐요?
<laughs> 아씨!
그냥 이 녀석을 제가 죽여줄까?
아, 저님 또.
그냥 creeper로 그냥 제가 크리에이티브로 그냥 없애겠습니다. 어때요?
이 새끼. 아, 씨. 아니, 왜 이 새끼를 소환한 거야, 또. 나 아직 고기도 없어!
어쩔 수 없어. 안 되겠습니다. 녀석이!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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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어, 저님 또 뒤짐!
아, 이 녀석은 죽었으니까
비앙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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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반칸.
그래, 이 녀석은 죽었으니까 크리에이티브로 죽일게.
비네칸! 아, 피야, 반칸, 반칸. 잠깐만 기다려, 또 밤이 됨.
크리에이티브로 죽이죠.
오, 저 새끼 개쎄네.
크리에이티브로 일단 죽이자.
니마, 저희 집 터짐.
네? 터지면 어때?
니마, 저 투구 있음. <laughs> 저희 뒤졌다. <laughs> 두 번 뒤짐.
자, 일단 다 죽이고요.
다 칼질도 잘 안 뒤짐. 이 새끼 주변에 있으면 안 돼. 터져.
자, 그러니까 얘 일단 죽여.
이 새끼 죽으면 완전 많이 터져. 오, 고기다. 아야. 피 5칸 남음. 죽고요. 아, 뒤졌어, 씨. 있었던 템 다시 꺼냅시다.
네. 그 거미는 제가 죽였고요. 죽으면 제가 생깁니다.
자, 들어가죠.
님아, 지금 들어오시면 안 돼요.
네. 이거 완전 렉 걸리지?
저 뒤짐. 거면 쳐맞아 뒤짐.
렉 완전 많이.
아. 지금 뮤턴트 때문에 지금 완전 돌발 상태.
제 맵도 있으니까.
아, 빨리 재미 들어오삼.
완전 멋있어.
아, 니마!
헐크 완전 멋있어.
아, 니마!
네, 지금 들어갈게요.
아, 저님, 아, 진짜. 아, 저님 매너 없다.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아, 진짜, 어떡해.
또 튕겼습니다.
아, 렉 쩔어!
네, 완전 쩌니까 저도 튕기는데요.
아, 저기 creeper씨가 한 마리 또 터졌어.
누가 공격하는 거예요?
잠만, 잠만. 좀비 새끼가.
제 맵에도 다시 할래?
예. 그럼 다시 처음부터 되고 말합니다.
괜찮아? 아, 잠깐만, 크리에이티브로 만들었어.
일단 맵을 삭제해 주시고요.
자, 맵 만들었습니다.
아니만 완 돌발인데? 아, 뭐하삼?
지금 이거 헐크임!
얼굴 개쌤. 빨리 철불 세트 꺼내삼.
지금. 그리고 칼은 다이아 칼.
닭칼. 고기 5개.
그리고 칼.
스테이크 5개. 와, 진짜 돌발이다. 소환 go go.
잠깐만요.
소환!
저도 이거 일단 맞춰야 돼.
아, 제가 소환하겠음. 몬스터 키산 몬스터.
잠깐만, 제가 소환할 거예요.
아, 제가 소환할 거임.
이거 헐크 소환인데.
저,
저서.
응?
헐크야! 내가 상대지 마! 일단 물에 빠뜨림!
그냥 좀비인데요?
님한테만 그렇게 보이겠지. 저한테 헐크임! 아, 나이!
전부 다 좀비로 보임. 에라이? 물이 줄까?
일단 싸움을 막. 님 밑에 해야 막, 지금. 데미지 받아요. 오케이.
번식했다.
오, 이게! 오! 오! 이 마지막 엔더맨 차례입니다.
자.
야, 소환해주세요. 이 헐크.
아니요, 다 할 거임, 다시. 니가 밤으로 바꿔주삼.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번엔 스켈레톤으로 갈 거임. 아.
완전 멋있어! 이번엔 그냥 스켈레톤 검은색으로 보이겠지?
저 그냥 스켈레톤임.
더구나 화살까지 안 맞음. 어, 피아칸!
님도 맞음. 내가 그나마 죽이려고 있었겠지.
님 피는 괜찮음?
네, 지금 4칸 남았습니다.
아! 님아 빨리빨리.
피! 다 채웠습니다. 죽였습니다.
아니, 뒤에 계시다니. 형님이 뒤에 계시다니.
자, 이제 마지막 creeper도 깔끔히 소환해줄까?
아, 살려줘! 아, 살려줘요.
왜요?
아, 나 떨어졌는데 몬스터 좀 꺼주삼.
네.
아, 빨리빨리!
저 올라오삼. 엔더맨 소환해야 되니까, 아니 creeper하고 엔더맨 올라온 다음에 소환하자.
와, 새끼들이 개쓰네.
아까 캐던, 아까 올라오던 거를 내가 한개 없앴어. 일단은 자, 몬스터 하나 다 익히게. 야, 됐습니다.
자, creeper!
예.
난 거미당!
네, 그렇겠죠. 저한테 원투크 엔더맨! 불신했다.
아! 어.
아,
빅토리아, 빅토리아, 빅토리아.
빅토리아, 저 살려주세요. 고기 한 세트가 났다고 했지?
네?
고기 한 세트가 났다고 했지?
한 세트 꺼내지, 그냥. 난 분명 고기라 했지. 누가 한 세트? 내가 무슨, 님 뒤짐?
아니, 살아있어.
님은 어디 갔음, 걔? 뮤턴트?
죽었음.
뮤턴트 죽임?
네.
엔더맨 남음.
엔더맨?
네. 아, 떨어집니다.
아, 아직 살아있는데? 저 따라오네.
수고요.
피 채웠음, 그런데. 아, 얘들 엄청 많아. 아, 나 죽을 것 같아. 일단 죽는 게 낫다. 헛!
전 쉬고 있는데.
녀석 어떡해? 녀석은 다시 소환할게요.
아니, 님아 저 가겠음. creeper 삼형제가 있네.
아,
님아 소환 갑니다.
네.
저님 지금 제가 도와드리게. <laughs> 여기 새끼들이 다 모였네. 제가 도와드리겠음.
아, 나 뒤진다. 아, 알라까 또래 또래. 됐으면 내려오삼.
잘 좀 먹자.
니가 저기 뮤턴트 있음?
내 천천히 다시 소환해야지.
뮤턴트 스켈레톤 있음 여기. 이것 보삼. 니마! 이것 보삼.
어.
뮤턴트 소. 이거. 뮤턴트 소.
와, 진짜 똑같네. 해야지.
제가 살려드림. 아, 거미 새끼가 자꾸 나댄다. 니마 빨리 꺼내삼. 저도 한 개임.
저도 한 개임.
니마 저 피 한 칸임.
아, 복수!
니마 소환 갑니다. 엔더맨.
안 돼요, 잠깐만, 피야.
우와! 엔더맨 졸라 멋있어. 아,
니, 빨리 고기 먹으삼!
엔더맨 나 4칸 남았어 진심. 오케이!
빨리 고기 먹으삼! 녀석아, 네 상대는 나다!
아, 병만. 아.
어, 때려! 죽이냐! 죽였어?
아니요.
엔더맨 죽여.
엔더맨 죽임. 수고요. 3칸 남음.
허! 네 상대는 나로걸!
개새끼들이 나 쫓아온다. 그건 기분 탓?
네, 맞습니다.
이 엔더맨 쳤는데?
형아, 뒤에! 님 뒤에! 님 뒤에! 님 뒤에!
수고요. 네.
알겠습니다.
오, 졸라 나 피 반칸.
근데 이거 언제 죽음? 네, 마지막 헐크를 안 했네? 뭔데? 아, 헐크 했구나.
안 했음.
했어! 물속에서 죽였잖아.
아. 아, 나 피 반칸.
나도 한 개 지금. 어, 죽였다!
한 마리 남음.
누구야?
엔더맨.
아, 엔더맨들.
엔더맨까지 오!
이번에 다 소환해볼래?
오!
제가 소환하겠습니다.
빅토리아, 빅토리아, 빅토리아.
다 소환하겠습니다.
소환함. 졸라 많이.
스켈레톤!
이 좀비! 오, 나 뒤진다. 나 뒤짐. 자, 멘붕은 여기까지.
헐크! 제가 다 죽였습니다.
자, 바이바이.